세상의 모든 것을 리뷰하는 Haeyong. 안녕하세요, Haeyong입니다. 오늘은 유튜브에서 새로운 기능이 업데이트되었는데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사람 또는 유튜브를 자주 보는 사람 모두에게 정말 대박 꿀팁이기에 하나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이 기능은 무엇이고 사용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무언가 지르고 싶다면 구독 Haeyong. 이 기능의 이름은 챕터 기능입니다. 쉽게 말하면 긴 영상을 구간별로 나눠서 원하는 장면을 좀 더 빠르게 찾기 위한 기능인데, 이미 예전부터 많이 사용했던 꿀팁 기능인 타임스탬프, 이걸 유튜브에서 더 발전시켜서 공식적인 기능으로 넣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일단 기존에는 댓글이나 영상 설명란에 이런 식으로 영상 타임스탬프 시간을 남겨서 여기를 누르면 해당 시간으로 이동이 되고 그 시간대부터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 업데이트된 기능은 이 기능을 더 발전시켜서 바로 이런 식으로 챕터로 나눠서 동영상을 구간별로 나누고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 해당 챕터별로 미리 보기와 챕터 제목이 표시가 됩니다. 즉 시청자가 이제는 긴 영상을 감상할 때 원하는 구간을 좀 더 빠르게 찾을 수 있고 감상이 가능하다는 겁니다. 게다가 이 기능은 PC, 모바일 모두 적용돼서 사용이 가능하고요. 모바일에서도 이런 식으로 각 구간별 진동으로 스냅이 걸리면서 이동하기 쉽도록 되어 있고 구간 터치 시 딱 해당 구간 처음부터 재생이 됩니다. 엄청 편하죠? 단 이 기능은 모든 영상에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. 영상 게시자가 영상을 업로드하고 설명란에 별도의 설정을 해야 해당 영상에 이 챕터 기능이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만약 기존에 올렸던 영상이나 앞으로 새로 올려야 될 영상에 적용을 시키려면 설명란에 이 설정을 모두 적용해줘야 됩니다. 그럼 이 기능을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건이 모두 부합되어야 활성화되기 때문에 꼼꼼하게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일단 첫 번째, 영상을 업로드할 때 영상 설명란, 즉 다른 곳이 아닌 이 영역에 타임스탬프와 챕터 제목을 적어야 됩니다. 예를 들면 구간별 시작 시간을 이런 식으로 남겨주고 그 옆에 제목을 넣어주면 됩니다. 두 번째, 반드시 첫 챕터 시작은 0분 0초로 시작을 해야 되고 타임스탬프 정렬은 오름차순으로 되어야 됩니다. 그래서 대부분 첫 챕터는 소개 또는 인트로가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. 그리고 테스트를 해보니까 타임스탬프 위치는 맨 앞이나 아니면 맨 뒤 둘 다 인식하더라고요. 세 번째, 총 챕터 개수는 최소 3개 이상이어야 되고요. 구간별 챕터 최소 길이는 10초 이상이어야 됩니다. 근데 두 개로도 해봤는데 이런 식으로 두 개도 되긴 하더라고요. 네 번째, 챕터 제목 한 줄에 한 번은 무조건 세 글자 이상 글자가 연속으로 붙어 있어야 됩니다. 이게 잘 이해가 안 될 텐데 제가 예시를 보여드리면 이 두 개의 차이점이 보이시나요?
한 개는 한 줄에 세 글자 이상 연속으로 붙은 글자가 없고 나머지 한 개는 한 줄에 세 글자 이상 연속으로 붙은 글자가 한 개 있습니다. 즉 구간별로 나눈 챕터 중에서 1번처럼 된 챕터가 한 개라도 있으면 활성화가 안 되고 2번처럼 각 챕터마다 한 줄에 세 글자 이상 연속으로 붙은 글자가 최소 한 개는 있어야 이렇게 활성화가 됩니다. 근데 사실 한 줄에 웬만해서는 세 글자 이상 연속으로 붙은 글자가 포함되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추가로 챕터 제목에 글자 없이 그냥 숫자로만 넣게 되면 이것도 활성화가 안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위의 조건을 잘 보시고 그대로 따라서 적용만 하면은 이런 식으로 아주 보기 좋게 구간별로 나눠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내가 원하는 구간을 훨씬 빠르게 찾을 수 있겠죠. 최근에 업데이트된 기능이기에 많은 유튜버분들이 이 기능을 활용해서 많은 분들이 더 쉽게 영상을 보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가이드 영상을 제작해봤고요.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